안녕하세요. 카반하다의 이윤아 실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바로 중고차 시장에서도 아직까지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이에요. 이제는 단종됐잖아요.
가성비 좋기로 소문난 차.
그래서 단종이 됐지만 아직까지도 이 모델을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자, 특정 차량을 판매하는 아주 유명한 대기업 사이트에 의하면 K seven 프리미어가 잔존 가치가 굉장히 높은 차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요?
일 위예요. 음. 이 위가 뭔지 알아요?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음. 그랜저를 이겨버린 제가 오늘 바로 준비한 K seven 차량인데요. K seven 차량, 저는 K seven 차주긴 해요. 저도.
그렇죠.
근데 사실 전 모델이긴 하지만 저는 K seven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직까지도 문제가 굉장히 잔고장 없이 잘 타고 있는 차인데요. 자, 이 차량 옵션이 기가 막힌 차량으로 제가 한번 준비를 했으니까요. 차량 상태 한번 보러 가실게요. Let's go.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K seven 프리미어 이 점 오 가솔린 모델입니다. X 에디션 등급에 있는 차량이고요. 이천이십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이십 년 시계 차량입니다. 근데 이 차량이잖아요. 추가 옵션이 오백사십오만 원, 파노라마 선루프에 드라이브와이즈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모니터링 팩에 등등등 굉장히 많은 옵션이 들어갔어요.
와.
자, 이렇게 K seven 프리미어에 옵션이 다 들어간 차량을 찾으시려면 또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바로 풀옵션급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차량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 상태, 썬팅 상태, 어, 훌륭해요. 약간의 사용감을 제외한 나머지는 훌륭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본닛 부분도요. 붓터치를 제외한 사용감 빼고는
와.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자, 이 그릴 있잖아요. 이 세로형 그릴.
네.
이게 저는 그래요. 더 뉴 그랜저 아이지는 약간 좀 중후한 매력이 있고 음. K seven 프리미어는 약간 스포티한 감성이 조금 더 더해졌다고 생각해요.
케이 세븐이 약간 젊은 감각이죠.
맞아요. 젊은 감성의 차량인데 특히나 또 잔고장도 없죠. 음. 그래서 굉장히 고객님들이 많이 찾으시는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around view 카메라, 앞쪽에 또 드라이브 와이즈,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이용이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범퍼 하단부도요, 관리 상태가 제일 좋은 차량이고요. 옆쪽으로 엘이디 헤드램프 장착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시인성 좋고 발광력 좋은 아주 반짝반짝하게 잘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야간 주행 시에 어느 분이 운전을 하시더라도 굉장히 안전하게 운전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저희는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운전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차량 제가 말씀드릴 게 있어요. 고객님들이 정말 당분간 주행에 아예 돈 들일 필요가 없는 게 엔진오일도 교체해놨고요. 배터리도 교체해놨어요.
오.
예, 그래서 진짜 고객님들이 당장 가져가시면 돈 들일 일이 없다 예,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자, 앞쪽 휀다 부분도요. 오, 훌륭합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십구 인치의 휠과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 추가 옵션입니다. 십구 인치의 휠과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고 휠 상태 아주 깔끔하지만 정말 모서리에 미세하게 약간 흠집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앞 타이어 트레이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사이드 리피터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약간의 붓터치는 살짝 있네요. 아래쪽으로 around view 카메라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우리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 있는 드라이빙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하, 약간의 그 미세한 사용감 정도는 있어요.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 약간 미세하게 사용감 정도는 있지만 제가 봤을 때 크게 흠집이 나거나 파손이 되거나 이런 부분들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래쪽 휠도 한번 보겠어요. 휠 상태 너무 깔끔하지만 모서리 부분은 약간, 이거는 그냥 주차 흠집이 아니라 그냥 약간 사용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오, 뒤에 타이어 트레이드가 대박이네요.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후면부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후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나는 사실 이 K seven, 저는 사실 차량의 모든 건 전 뒷모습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요.
난 앞모습인데.
어, 그래요? 전 뒷모습이거든요.
네.
왜 그러냐면 내가 K seven 구형을 타고 있는데 이 K seven 프리미어가 이렇게 쭈르륵 들어오는 거 알죠?
네.
이것 때문에 난 등을 바꿀까도 생각했어, 내 거를.
음.
너무 돈 그건 것 같아가지고 제가 바꾸진 않았는데 그만큼 뒤쪽 모습이 굉장히 아름다운 차량입니다. 자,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하고요. 트렁크 도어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뒤쪽 테일 램프 또한 엘이디로 적용이 되어 있고 양쪽 모두 파손이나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하지만 트렁크 아래쪽으로 약간의 붓터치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머플러 팁이나 아래쪽 하단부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당연히 전동식 테일게이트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준대형 세단이죠. 그랜저와 거의 비슷한 크기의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재 공간 넉넉, 넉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니쉬 부분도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크게 문제될 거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트렁크 아래쪽으로 기본적인 수리 키트랑 수납 공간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뭐 물론 준, 중대형 세단에 속하는 차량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적재 공간은 장착이 되어 있죠.
실장님 타고 다니는 거랑 똑같나요? 트렁크가?
맞아요.
All New랑?
네, All New, All New 케이세븐에도 동일한 크기인데요.
음.
저는 진짜 굉장히 많은 짐을 <laughs> 싣고 다녀요.
어, 난 이사 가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약간 보부상 스타일이거든요, 트렁크.
네.
근데 그렇게 저는 진짜 많이 실었는데도 남아요, 아직도 공간이.
음.
그만큼 적재 공간이 넉넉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희는 조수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조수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상태요. 음, 붓터치를, 붓터치 한 군데, 딱 한 군데를 제외한 나머지는 굉장히 깔끔하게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서리 부분에 주차 흠집은 조금 있어요. 앞쪽 휠에 조금 있습니다. 앞 타이어 트레이드 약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자, 사이드 리피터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아래쪽으로 around view 카메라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음. 외판 상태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아래쪽 휠도 모서리 부분에 약간의 주차 흠집이 있어요. 약간 주차 흠집이 있고 타이어 트레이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 일단 타이어 트레드도 굉장히 넉넉하고 일단 옵션이 굉장히 좋은 K seven 차량이고요. 자, 이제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꼭 확인하셔야 되고 꼭 보셔야 할 성능 기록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첫째 장. 자, 이 차량 사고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부위는 교환된 부위가 있는 차량인데요. 교환된 부위는 운전석 앞쪽 휀다, 그리고 본닛, 그리고 프론트 패널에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요새는 굉장히 수리가 잘 되어 있고 이것 때문이라도 사실 가격적인 메리트를 충분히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시운전을 다 끝내고 주행을 해보았을 때 사실 크게 아예 문제 없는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장. 자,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키로수가 진짜 매력적이에요.
아, 이거 짧아요?
키로수 짧아요. 연식 대비 엄청 짧습니다.
오. 아, 그래요?
네, 팔만 킬로도, 응?
나 이거 가격 싸가지고 많은 줄 알았는데?
에?
가격이 싸서?
아니요. 팔만 킬로, 아, 칠만 킬로도 안 됐어요.
아니구나. 어.
칠만 킬로도 안 탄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 전혀 문제 없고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특히나 이 차량 찾기 어려운 실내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인데요. 실내가 기가 막히니까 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저는 이 열에 탑승을 해 있습니다.
와, 실내 진짜 예쁘다, 이거.
와, 이거 약간 그 제가 어제 올려드린 지브이 팔십 시트색이거든요. 약간 준 베이지?
와우.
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이 베이지 시트에 파노라마 선루프 완성.
못 참아. 음. 블랙에 브라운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절대 못 참아. 거기다 X 에디션 못 참아. 난 절대 못 참아. 자, 이 열 공간감은요, 제가 K seven 차주로서 말씀드립니다. 어느 누굴 태우셔도 욕먹지 않을 공간감이에요.
어, 넓다 진짜.
너무 넓죠. 진짜 공간감은 말도 못하고요. 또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 이씨 또 이 열에서도 가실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시트도 와, 시트 이 열은 거의 새 거네.
와, 상태 진짜 좋다.
완전 새 건데? 진짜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위에도 알칸트라 재질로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가미한 차량이고요.
음.
가운데 보시게 되면 송풍구 들어가 있고 아래쪽으로 충전단자 이 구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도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열선 버튼, 그리고 조수석 옆쪽으로 walk-in device. 거의 풀옵이네요.
어, 옵션 진짜 좋다.
풀옵급이네요, 진짜로. 와, 너무 좋다, 차.
네.
자, 이제 저희는 일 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저는 일 열에 탑승을 해 있습니다. 자, 일 열 운전석 시트는 약간 사용감이 있어요. 예, 아무래도 제일 많이 무조건 앉아야 되는 자리잖아요. 그래서 운전석은 약간 사용감은 있고요.
그렇죠.
하지만 뭐 크게 문제되는 차량은 아닙니다. 그 대시보드의 느낌이나 이런 우드의 형상들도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옵션 얼마나 많은지요. 자, 옆쪽으로 후측 반경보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윈도우 모두 full auto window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옆쪽 측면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감지 뭐 다 들어가 있어요. 기본적인 안전한 기능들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스티어링 휠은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제가 봤을 땐 크게 찢어지거나 이런 부분들은 아닙니다. 전동식 telescopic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음.
왼쪽으로 블루투스, 오른쪽으로 smart cruise control. 자, 앞쪽 계기판 한번 볼게요. 계기판도 디지털이네요.
야, 이거 뭐야? 완전 좋네, 옵션.
너무 좋죠? 자, 현재 실키로수가요, 육만 천팔백십일.
와우.
이제 갓 육만 킬로미터 뛴 거예요. 이제 갓.
짧다.
아, 너무 짧죠? 자, 그리고 위쪽으로는 개방감 있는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 이용 가능하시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오.
이거 옵션 진짜 좋다니까? 아, 그리고 이것도 있네. 내 차에 없어가지고. 사각지대 후측 반경보.
와, 이거 없는 게 없네?
이거 거의 지금 내가 봤을 때 대형 세단급 옵션이라니까요?
아, 이거 엄청 싼 거네, 그러면.
진짜로? 엄청 싼 거예요. 유보 기능 들어가 있는 하이패스도 있는데.
우와.
그리고 시트 뒤에 또 케이 세븐이라고 적혀 있어.
음.
X 에디션이잖아요. X 에디션. <laughs> 자, 그리고 넓은 내비게이션 화면과 함께 기본적으로 많은 기능들 지원이 되고요. 폰 프로젝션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화면이 약간 누워있구나.
약간. 왜냐면 이게 직관성이 좀 내가 운전자 시선에서 봤을 때 제일 편한 각도래요.
어.
네. 그리고 Around view.
가네. 네.
저 around view 못 참지 또. 어떻게 참아요 이걸? 자, 아래쪽으로는 기본적인 기능들 버튼 하나 까짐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무선 충전 기능과 함께 유에스비 단자 이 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도 그립감 굉장히 좋은 포지션. 기어 노브 약간 사용감 정도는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모두 통풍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주차 센서, around view, auto hold, parking brake, 핸들 열선. 이야, 빌트인 캠도 있어?
어, 빌트인 캠도 있네? 우와, 이거 뭐야? 완전 좋다, 옵션 진짜.
아니, 빌트인 캠 왜 나 못 봤지 근데?
다 있네.
그러니까요. 빌트인 캠이 있네요? 와, 옵션 기가 막히다. 옵션 거의 신형급이네.
그러니까.
옵션이 거의 케이 팔 신형급이에요.
맞아.
자, 그리고 키도 두 개. 키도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옆쪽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과 함께 빌트인 캠 유에스비 들어가는 공간, 시거잭, 그리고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음.
일단은 이거는 옵션으로 끝났네요.
그러니까.
옵션이 거의 신형급에 있는 차량이고요. 근데 가성비가 일단 좋을 수밖에 없는 게 가격이 미쳐버렸어요.
그러니까 나 아니 아까 가격 듣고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옵션 장난 아니네?
이천만 원 초반. 응. 응. 옵션이랑 키로수 대비 엄청 싼 거죠.
그러니까.
말도 안 되게 싼 거예요. 아니, 썬루프가 없는 차량도 이천사백이 넘어가는데 지금 케이 세븐 프리미어가 이 정도면 타실만 합니다.
그러니까.
자, 이제는 가성비 넘치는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케이 세븐 프리미엄 차량 실내도 기가 막히고 주행거리가 무려 육만 킬로미터대밖에 안 돼요.
음.
연식이 이십 년식인데.
네.
근데 진짜 실내도 또 브라운 시트에 위에 또 옵션도 많지. 무려 추가 옵션만 오백사십오만 원입니다.
음.
근데 딱 감가가요, 한 천구백만 원 정도?
네.
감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국 최저가입니다. 네, 같은 동급 대비 전국 최저가의 금액으로 준비한 가성비가 철철 흘러 넘치는 바로 그 차량이고요. 또 X 에디션이잖아요. 에디션 못 참지 또 나는. <laughs> 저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에디션. 약간 좀 특별한 것 같은 느낌? 그런 거 절대 못 찾습니다. 근데 가격까지 기가 막히잖아요. 자, 이제 금액 한번 공개해 볼까요, 그러면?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이천이백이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성비 좋다.
가성비 너무 좋죠? 이천만 원 초반에 사실 수 있는 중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옵션이 빠지는 게 없습니다. 네, 근데 키로수도 짧죠? 진짜 당분간 주행에 전혀 걱정 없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궁금하시다, 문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고객님이 타시던 차량 대차 진행도 가능하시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 비대면 탁송거래 진행도 가능하십니다. 할부 상담까지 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으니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 항상 건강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낮에 활동하시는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자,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우리 구독자님들은 모두 부자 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번에도 좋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